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짜잔 일본에 왔습니다. 부모님께서의 첫 심부름이에요. 어, 이거 보세요. 일본이라서 이렇게 한자가 적혀 있어요. 아, 맞다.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? 아, 코카콜라 맛있점. 맛있으면 또 먹짐. 어, 어, 코카콜라, 아, 여기 있다. 코카콜라 마, 어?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백사십 원이니까 곤방와. 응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여러분 드디어 심부름에 성공했어요. 빨리 가야겠다. 코카콜라. 여러분 이렇게 평소에 보던 것들도 이렇게 합니다. 자.